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분주함이 아직 시작되지 않은 이 고요한 시간에 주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계획하며 나아갈 때에도 때로는 길을 막으시고 멈추게 하시는 그 손길 속에 100% 옳으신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 우리 각 사람의 굳어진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열린 마음이 가정으로, 교회로, 세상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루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우리를 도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바울 일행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셔서 드로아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밤의 환상으로 마게도냐로 가라는 뜻을 알리십니다. 그리고 빌립보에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와 그 집이 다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첫 번째, 성령의 거절 6절부터 7절입니다. 바울 일행은 아시아로 가서 복음 전파 사역을 계속 감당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시고 비두니아로 가려는 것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열심과 계획이 아니라 주께 순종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길이 막히고 거절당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더 나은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성령의 거절은 인도하심의 시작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현재 막히고 거절당하는 내 상황이나 환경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인 것을 믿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열심을 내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힙니다. 문이 닫히고 길이 막히고 우리가 세운 계획이 무너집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낙심하거나 왜 하나님이 이 길을 막으실까라는 의문을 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거절은 실패가 아니라 인도의 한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적보다 더 큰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길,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영역, 그리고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사역의 방향이 있습니다. 바울에게 아시아의 길이 막힌 것은 유럽으로 향하는 문을 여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니오는 곧 다른 방향에서의 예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진심으로 기도했는데 응답이 오지 않을 때, 노력했는데 결과가 없는 상황, 혹은 모든 문이 닫힌 듯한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때 성령께서 이 길을 막으셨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거절은 우리를 더 나은 길로 이끄는 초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닫힌 문 앞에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 문 뒤에는 우리가 미처 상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곧 떠나기를 힘쓰니 8절부터 10절입니다.
드로아에 도착한 바울 일행은 사방이 막힌 바닷가에서 밤을 맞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은 바울에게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간청하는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여주시며 새로운 사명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의사 누가까지 합류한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결론 내리고 즉시 순종하여 떠나기를 힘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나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의 우리 안에서 부르심을 확증하게 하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 인생에 찾아온 밤은 무엇입니까? 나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함께 의논할 우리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이런 드로아의 밤을 허락하십니다. 모든 계획이 멈추고 방향을 잃은 채 바다 끝에 서 있는 듯한 시간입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고 애써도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성공의 정점이 아니라 멈춤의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인생의 어둠과 정지의 순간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새롭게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그 밤 바울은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환상의 의미를 우리가 함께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부르심은 혼자의 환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의 길을 함께 기도하며 분별해 줄 믿음의 동역자, 나를 바로 세워줄 공동체, 함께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딜 신앙의 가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늘 공동체 안에서 명확해지고 공동체의 순종을 통하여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나 혼자의 길이 아니라 우리 함께의 길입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믿음의 형제자매와 나누십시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마게도냐의 환상처럼 분명한 부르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그 마음을 열어 11절부터 15절입니다. 하나님은 바울 일행을 빌립보까지 순조롭게 인도하십니다. 그곳에서 바울 일행이 수일을 유하며 기도하자 주께서 자색 옷감 장사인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말씀을 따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구원받게 하십니다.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미처 생각하지 못한 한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십니다. 또한 그 가정과 공동체를 구원으로 이끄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에게 말씀이 들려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 집이 열린 경험이 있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열림의 연쇄 반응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여시니 말씀이 들립니다. 말씀이 들리니 믿음이 생깁니다. 믿음이 생기니 순종이 따릅니다. 순종하니 온 가족이 구원받습니다. 가족이 구원받으니 집이 열립니다. 집이 열리니 선교의 거점이 됩니다. 한 사람의 열린 마음이 이렇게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도 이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깊이 찌를 때 그 순간 우리는 이전과 다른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그 말씀 앞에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그 열린 마음은 곧 열린 집, 열린 손, 열린 관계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의 문을 여시고 그 열린 마음을 통해 가정과 공동체를 새롭게 하십니다. 복음은 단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마음을 여는 사건입니다. 루디아의 열린 마음과 열린 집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열린 마음과 열린 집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통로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손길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계획과 뜻만 앞세우느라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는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막히고 거절당하는 환경 속에서 성령의 뜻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인생의 밤에도 공동체와 함께 순종하여 주님의 제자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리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